노인장이 가져가세요. 가져가시고 자, 여기 조금 다 여기 오세요. 오실 분만 오세요. 오실 분. 저기 찍을 거야 이거.
음.
와세요. 이거 잘 찍어줘. 옆으로 찍어줘야 돼.
하나 줘도 되지요?
네네, 가져가세요. 저기 해봐. 시작.
나는 짝짝 용두동 짝짝.
용두동 짝, 용두동, 용두동 짝,
따라하세요.
안국동 짝, 안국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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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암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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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압구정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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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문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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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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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촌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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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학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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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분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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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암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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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암동. 야, 여기로 찍어. 쌍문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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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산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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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앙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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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앙동 분수대 슈어. 다시 한번 시작. 중앙동 분수대 슈어. 시원하십니까? 네. 박수 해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저도 한 바퀴 돌아 여기 딱.
음,
고맙습니다. 이거 유튜브에 올려도 되죠? 어느 분이 부탁을 했어요. 이거 찍어서 올려달라고. 여기 그렇게 유명해졌어요. 아마 페이스북 하시는 분은 거기도 어제 찍은 거 다 올라갔거든요. 네. 좋아요, 좋아요 눌러주고 여기 동대문구 잘한다고.
하나만.
아, 예, 가져가세요. 꺼 이제 그만 푸고 나서.
음.
아니.